이 강경 관문인데 잘 쳐다봐. 쪽 강이 금강이잖아, 바로 옆에가.
예.
금강에서 이제 밀물이 들어온 물이 쭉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게 물 열고서 물이 들어와서 쭉 여기서 한 500m 지점, 거기까지 물이 들어가서 배가 생선이나 소금을 싣고 이리 들어온단 말이에요.
예. 예, 이쪽으로. 예. 예.
이게 들어와서 생선 소금을 내리고, 그리고 이 지역에 나는 특산물이라든지 쌀 이런 걸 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노략질해 갔어요.
예.
그래서 그 장소에 이게 일제 때 1920년대.
예.
근데 당시 그런 일본 사람들 일제 때 이 시장이 번성했죠, 이게.
예. 예.
근데 그런 것 때문에 강경이 조선 3대 시장, 일제 3대 시장으로 그 번성했던 이 장소 바로 이 자리예요, 이게. 왜 젓갈이 발달했느냐 하면은 소금, 국내 이 전국에서 소금이 가장 많이 모인 지역이 강경이란 말이에요, 이게.
예.
소금이 있다 보니까 생선을 오래 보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예. 소금으로 오래오래 보관시켜야죠.
젓갈이잖아, 그게.
그쵸,
젓갈을 담아서 여기서 그래서 젓갈이 유명해진 게 강경.
네.
살도 많고 탱탱하고 쫄깃쫄깃하고 연할 거예요.
맛있네.
어때요? 맛있죠? 연하고. 그리고 또 저희 집에서 잘 팔리는 거는 낙지랑 어리굴젓이랑 창란젓이 좀 잘 나가요.
제일 많이 팔리는 게 어떤 거예요? 어리굴젓.
아,
예,
야, 이게
어리굴젓.
예, 어리굴젓이 이거 시중에 있는 거랑 틀리게 얘는 섞굴이라 그래서 자연산 우리 구워 먹는 거 있죠?
어리굴젓이 왜 이렇게 커요? 네.
그걸로 한 거예요.
어리굴젓. 토하, 토하.
토하죠.
토하.
민물 새우.
민물새우.
예, 점포수가 거의 180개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 여기에는 180개 정도.
예, 예, 예. 거의.
전국 젓갈 시장에서 제일로.
1등이라고 뽑힐 수도 있죠. 이게 다 저희의 규모가, 이게 다 지금 이제 새우의 종류도 많습니다.
어우, 아주 다 다르네, 이게.
그때그때 잡는 시기에 따라서 뭐 오젓이라는 거는 5월 달에 잡아서 오젓이라는 유래가 있고요. 추젓은 가을에 잡아서 가을 추자를 써서 가을 새우 추젓이라고 하고요.